대칭표 해볼게. 다음 표는 에이에프 행정동으로 구성된 갑시의 자치구 개편 및 행정동 간 인접 현황에 관한 자료고 표와 조건에 근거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구하는 거거든. 얘 보면 이런 말이 있단 말이야. 두 행정이, 두 행정동 인접하면 얼마? 일. 인접하지 않으면 영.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자치구 개편 전후 행정동 인구수는 변화 있어 없어? 없다 그랬지? 이것도 중요한 건 여기야. 동일한 자치구에 속한 행정동 서로 인접하고 있으며 행정동과 인접 여부는 표에 따라 판단한다 그랬잖아. 무슨 말을 하고 싶냐면 <laughs> 이게 여기 성립하냐? 인접한다 그래서 반드시 동일 자치구 행정동이야? 얘가 아니라는 거지. 얘가 얘가 얘가. 이게 아니라고. 이 말을 찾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그걸 보려면 어디부터 볼 거야? 얘부터 봐야지. 뭐부터 봐야 되냐면 먼저 개편 전 자치구를 봐봐. 가가 몇 개 써야 돼? 두 개. 나가 몇 개? 두 개. 다가 두 개. 이렇게 써야 되는 거지. 내가 보이는 건 F의 다가 보여. 맞아? 그 다음에 F는 C랑 인접하지. C가 뭐로 적혀 있어? 나. 잠깐만. 이러면 돼, 안 돼? 되지. 이래도 되지. 왜 안 돼? 이거 정해진 건데 왜 안 돼, 이게? 되는 거지. 맞아? 그런데 F가 인접한 게 먼저 C가 있지. 또 뭐도 있냐? E도 있지. 그러니까 F는 이렇게 인접해 있는 거거든. C도 인접해 있고 E도 인접해 있어. 다른 것도 인접해 있겠지. 그런데 말이야. 이거 알겠어? 동일 자치에 속하는 인, 행정도 어떻게 서로 인접해야 되는 거지. 그런데 지금 얘랑 얘랑은 동일 자치구에 아니야. 아니지. 그런데 개편 전 자치구는 몇 개씩 묶여야 돼? 두 개씩. 얘 뭐 돼야 돼? 다. 이렇게 돼야지. 이가 다가 돼야지. 이렇게 돼야지. 됐어? 그럼 잘 봐. 이가 다지. C가 뭐냐? 나지. 이해됐어? F가 뭐냐? 다지. 이러면 이해되냐? 됐어? C는 나인데 B, E, F랑 인접해 있지. 근데 E랑 F가 뭐야? 다, 다지. 근데 몇 개 인접해야 돼? 두 개씩. 얘 그럼 B가, 뭐, B가 뭐가 돼야 돼? 나. 이렇게 돼야 돼. B가 나지. 이렇게 됐어? 돼? 그 다음에 얘가 당연히 뭐겠어? 가겠지. 맞아. 그럼 A 봐봐. A. A가 가지. B가 뭐냐? 나지. D가 뭐야? 당연히 가가 돼야지. 이해돼? 이렇게 돼야지만 두 개를 만족할 거 아니야. 이해되냐고 이게. 이 문제 이걸 찾는 문제지.
됐음? 그럼 또 봐. 야, 얘 봐. 야, 야, 얘는 뭐 또는 뭐냐? 라 또는 마지. 그러면 야, 얘를 이해하면 좀 날, 나올 수도 있겠네. 야, 여기 디 이잖아. D를 보면 여기 보여? 야, 먼저 봐봐. 음, D가 이렇게 있네. D가 뭐야? 라지. 맞아? 그럼 D는 몇 개랑 인접해 있어? 세 개랑 인접해 있지. 그러면 E가 뭐 적혀 있어? 마 적혀 있지, 이게. 됐어? 어, 그럼 얘는 얘가 D가 라인데 얘는 E랑 인접해 얘가 마지. 나머지는 뭐가 돼야 돼? 라가 돼야지, 라. 이렇게. 그 A, B가 라라지, 이렇게. 이해됐냐? 그럼 얘가 뭐가 돼야 돼? 마, 마. 이렇게 되면 되지 뭐. 다 됐지 뭐. 이렇게 푸는 거지. 됐음? 자, 여기 봐 그러면. 야, 자치구 개편 전 행정동 이는 자치구 다에 속하는 거지? 이거 볼까? 그럼 행정동 이가 어디 있어? 여기 있지? 다에 속하는 거 맞네. 됐지? 됐어? 그 다음에 개편 후에는 C와 E가 같은 자치구야? C와 E가 같은 자치구? 맞네. 마마로 같잖아. 됐냐? 그 다음에 자치전 가의 인구가 나 인구보다 많다 그랬지. 여기 봐잖아. 가는 뭐랑 뭐야? 얘랑 얘지. 나는 뭐랑 뭐냐? 얘랑 얘잖아. 그럼 비교해보면 천오백, 천오백 똑같고 뭐가 더 커? 나가 더 크네? 이쪽이 크니까 X. 정답 삼 번. 이렇게 풀면 되겠네. 아무것도 아닌 거잖아 얘는. 사 번. 라의 인구가 마 인구보다 많다 그랬어. 개편이니까 얘잖아. 야, 라부터 봐봐. 라 어떻게 돼? 여기, 여기, 여기지. 그러면 지워봐봐. 이렇게 천오백, 천오백 지우고 천오백, 천오백 또 지울 수 있잖아. 얘 이천이고 얘 얼마야? 천이지. 누가 더 많은 거야? 라가 더 많지. 그 맞네. 됐어? 그 다음에 B는 나에 속하고 라에 속한데 B 봐봐. 나와 라. 맞네. 정답 몇 번? 삼 번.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 됐냐?
네.
됐어. 이거만 결정하면 되는 문제였잖아. 됐지?